ไปได้ไปไม่ไกลน่าจะต้องไปไม่ไกล
ลูกค้ามันเป็นมุดที่ว่าปักอัน
오이.
Yeah.
오.
Customer before.
<laughs> 오. 오씨. 오.
You cover insurance.
오케이.
Good start.
오케이.
Refill.
오케이.
Open the tank here.
아, 탱크. 어. 운전 중인데 장난 아니게 무섭네. 자동차 운전하는 법은 상관이 없는데 도로 교통 체계가 좀 헷갈려요. 여기서 지금 한 사십 분은 운전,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에메랄드 풀까지 잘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네. 나 미치겠다 지금. 어휴. 보니까요, 오른쪽 좌석에서, 아이고, Sorry sorry. 와, 미쳤구나. 내가 또 또 한국처럼 오른쪽에서 운전했어 나 또. 아, 어떡해. 어, 아무튼 도착했습니다. 에메랄드 풀. 아, 운전하다 죽는 줄 알았네. 아우. 아, swimming not?
Food, food.
아, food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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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Don't
Thank you. 우와. 우와. 커터. Swimming. 어, ว่ายน้ำ 쭉. 아. 어, 꽤 많이 들어가네. 한 오백 미터 걸어온 것 같은데. 아, 산림욕 제대로 하네. 오. 일로 가도 에메랄드 풀이고 저쪽으로 가도 에메랄드 풀이야. 일로 가자. 에메랄드 풀 사백 미터 남았다는 것 같아요. 아, 이 문은 어디로 흘러가는 건가?
수영복으로 갈아입어야 하는데.
화장실에서 갈아입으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?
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